안녕하세요. 저는 메이플스토리 월드의 technical evangelist 김봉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inventory에다가 카테고리를 추가하는 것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카테고리란 이제 동일한 성질을 가진 부류나 범위를 말하는데, 이거를 이제 inventory에서 게임에서 사용되는 inventory의 카테고리에서는 이제 뭐 장비 아이템이나 아니면 뭐 소비 아이템, 뭐 기타 아이템, 재료 아이템 등등 이렇게 다양하게 나눌 수 있습니다. 게임에서 실제로 적용되는 걸 보면은 이렇게 장비, 소비, 기타 설치, cash, 치장 등 이게 카테고리로 묶는 경우도 있고, 그 다른 경우는 카테고리 안에 다른 카테고리가 또 이렇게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제 앞에서 제작했었던 inventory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가방에 모든 아이템들, 뭐 무기, 물약, 뭐 기타 아이템 등등 모든 것들을 다 그냥 하나의 가방에 넣는 것이라면, inventory 카테고리 경우에는 이렇게 세 개의 가방에 각각의 카테고리를 나눠서 장비는 장비끼리, 기타 아이템은 기타 아이템끼리, 그리고 소비 아이템은 소비 아이템끼리 이렇게 각각으로 담아두는 것을 말합니다. 그럼 이번엔 전 영상에서 제작한 inventory에서 이제 카테고리를 추가할 건데, 어떻게 추가를 하냐면 여기 앞에서 보여드렸던 이미지랑 똑같이 기존에 제작했던 거는 하나의 가방에다가 저장을 하는 거였다면은 카테고리가 있는 거는 이제 세 개의 가방에다가 추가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코드에다가 적용을 직접 할 때도 그냥 공간을 분리해주는 식으로만 수정을 해주면 됩니다. 그럼 바로 클라이언트에서 직접 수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하나씩 작업을 해보도록 할 건데 순서대로 작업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장 먼저 앞에서 아이템 데이터를 정의를 했으니까 지금 아이템 데이터에 이제 카테고리가 추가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새롭게 정의를 해야 되니까 그 아이템 데이터부터 순서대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템 데이터를 열어서 열을 추가를 한 다음에 이름을 카테고리로 변경을 해주고, 이 장비 같은 경우에는 탭 01, 그리고 포션인 소비 아이템의 경우에는 뭐 탭 02, 이런 재료나 기타 아이템에는 탭 03으로 이름을 변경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 테이블에 있는 거를 아이템 데이터를 가져오는 거, 여기 item info였었죠. 여기서 property 하나 추가를 해주고, 그리고 string 타입으로 여기다가 카테고리를 추가를 해줍니다. 그리고 그 다음이 이제 처음에 아이템을 불러왔을 때, 아이템을 불러올 때 초기화해주는 이벤트였던 여기 my inventory initialized 이벤트, 여기서 지금 item stacks라고만 하나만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가방 한 개가 되는 거고, 이제는 카테고리를 추가를 해서 총 3개의 가방이 돼야 되니까 두 개의 property를 더 추가를 해준 다음에 다 테이블로 해주고 이름을 탭 01, 탭 02, 탭 03 이렇게 총 3개의 가방으로 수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my inventory component에서 여기서도 보시면 item stacks라고 하나의 가방만 되어 있는데 여기도 두 개의 가방을 더 추가를 해서 여긴 탭 01, 탭 02, 탭 03 이런 식으로 수정을 해줍니다. 얘는 move down을 통해서 보기 조금 더 깔끔하게 변경을 해주고, 그러면 my inventory에서 수정해야 될 거는 property에서 item stacks가 쓰였던 것들은 전부 다 수정을 해줘야겠죠. 그래서 하나씩 수정을 해주면 먼저 deserialized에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회색깔로 밑줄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얘네들을 전부 다 수정을 해주면 되는데 가장 먼저 여기서도 사용이 됐죠. 수정을 해주면 여기는 이런 식으로 하나씩 수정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여기를 복사를 해서 붙여넣기를 해주고 여기는 탭 02, 03, 여기도 02, 03 이런 식으로 하면은 세 개의 가방 모두 다 정의가 된 거죠. 그리고 여기는 메소. 그 다음에 이제 각각 카테고리별로 새로 하나씩 나와야 되니까 보기 편하게 주석으로 나눠주도록 할게요. 그럼 여기에 있는 것들 중에서 밑줄 표시되어 있는 거 여기다가 이 탭 01을 넣어주면 됩니다. 탭 01 넣어주고 여긴 item stacks가 아니라 탭 01이 되겠죠. 그럼 똑같이 얘도 복사를 해서 여기 밑에다가 탭 02, 여기도 탭 02, 그 다음 여기도 탭 02 이런 식으로 수정을 해주면 됩니다. 또 똑같이 복사를 해서 밑에다가 붙여넣기를 하면 여기도 똑같이 탭 03, 탭 03, 여기도 03 이런 식으로 수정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앞으로 전부 다 수정을 하는 방식이 다 이런 방식이 될 거예요. 그냥 하나 있던 거를 탭 01, 02, 03으로만 똑같이 작성을 해주면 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만 작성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여기 add item인데 여기 밑에 보시면 이렇게 self.itemstacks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뭐 이렇게 회색깔 밑줄 표시는 안 되어 있는데 그럼 여기도 똑같이 탭 01 해주고 여기도 탭 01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한 다음에 이걸 똑같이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복사를 해도 되겠지만 조금 더 코드를 짧게 쓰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기 때문에 새로운 함수를 추가를 해주도록 할게요. 새로운 함수의 이름은 getTab이라고 지정을 해주고 여기다가 파라미터를 하나 추가를 해주는데 어떤 걸 추가를 해줄 거냐, string 타입으로 카테고리를 추가를 해줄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만약에 카테고리가 탭 01이면 만약에 카테고리가 01이면은 여기에 있는 01을 반환하면 되는데, 여기 지금 밑줄이 뜬 거는 이게 테이블 값입니다. 그래서 얘를 테이블 값으로 바꿔주면은 이렇게 밑줄도 사라졌죠. 얘를 똑같이 계속 또 반복을 해주면 되겠죠. 여기다가 else if 써주고 똑같이 얘도 밑에다가 else if 넣어주고, 여기도 만약 카테고리가 탭 02라면 얘를 반환한다. 여기도 카테고리가 탭 03이라면 탭 03을 반환한다. 지금 작성한 함수를 활용하게 되면은 이렇게 deserialized 함수를 수정했었던 것처럼 이렇게 복사를 해도 되는 경우에는 복사를 하고, 복사를 하지 않고 이 함수를 사용할 수 있는 경우에는 이 함수를 사용하게 되면 조금 더 스크립트를 작성할 때 시간이 좀 더 절약이 되겠죠. 그리고 스크립트 줄수도 많이 절약이 될 겁니다. 그럼 얘를 사용해서 다시 add item을 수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서 item info에 있는 카테고리라고 이렇게 선언을 해주고, 그 다음에 아까 전에 작성했었던 getTab 여기서 아이템 카테고리를 여기다가 넣어줍니다. 그러면 다시 수정을 해보면 여기 아까 전에 stack이었으니까 stack 그대로 넣어주고, 여기는 이제 카테고리가 어떤 거냐 라고 물을 필요가 없겠죠. 왜냐면 여기서 카테고리를 정해주고 있으니까 여기서 탭으로만 이렇게 넣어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여기에 뭐 탭 01이 오든 02가 오든 03이 오든지 전부 다 이렇게 돌아갈 거니까 이런 식으로만 수정을 해줍니다. 여기도 똑같이 item stacks가 있는 곳에다가 제작했었던 탭, 여기도 탭 얘를 넣어주면 여기 탭 01, 02, 03이 오니까 전부 다 수정이 완료가 된 겁니다. 그 다음으로 수정할 거는 send initialized event, 얘를 수정을 해줄 건데 여기서도 지금 item stacks가 되어 있어요. 그럼 여기서도 뭐 지우고 아까 전에 사용했었던 탭을 사용을 할 것이냐 하려면은 local로 이렇게 뭐 선언을 해줘야 되고, 또 카테고리도 이렇게 선언을 해줘야 되잖아요. 어차피 두 줄이 추가되는 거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이 item stacks를 탭 01로만 변경을 해주도록 할게요.
여기서는 얘를 복사를 해서 붙여넣기를 해주고 0203, 0203 이런 식으로만 간단하게 복사 붙여넣기를 통해서 변경을 해주고, 그리고 얘를 했으니까 그 밑에 있는 to client도 수정을 해줘야겠죠. 얘도 여기도 탭 01, 탭 02 복사를 해서 여기도 01, 여기는 02, 여기도 02, 03, 03 이런 식으로 수정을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그 밑에 있는 이 serialize를 보게 되면 여기도 item stacks가 있어요. 여기도 똑같이 탭 01 복사해서 탭 0203으로 넣어주고 똑같이 주석으로 공간을 나눠서 여기 있는 거를 복사를 해서 붙여넣기 한 다음에 여기 item stacks self 여기 들어가는 데다가 여기는 탭 01, 여기도 item stacks 여기 property 들어가는 데다가는 property를 넣어주고, 그리고 얘는 이제 앞에서 원래 선언됐던 변수 중에 하나였으니까 얘도 똑같이 여기 앞에서 선언된 변수인 소문자 탭 01을 넣어줍니다. 여기도 다 똑같이 소문자 탭 01을 넣어주면 되겠죠. 그럼 밑에 있는 것도 똑같이 여기도 변수로 선언되었던 그 자리에다가 똑같이 변수로 넣어주면 됩니다. 탭 03도 똑같이 그래서 이렇게 변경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inventory를 추가할 때 사용했었던 함수들도 수정을 해줄게요. 가장 먼저 아이템 추가할 때 사용했었던 send item added event, 얘도 수정을 해주면 되는데, 여기서는 어떤 걸 수정을 하냐면 여기 보시면은 이제 아이템에 대한 정보들이다 보니까 뭐 item count, ID 그리고 뭐 슬롯 인덱스 번호 이런 게 있는데 여기 똑같이 이벤트로 카테고리를 받아야겠죠. 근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회색깔로 밑줄 쳐져 있는 걸 보면 아마 여기에 있는 이 이벤트에서는 추가가 안 되어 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확인을 해보면 네, 역시 이렇게 추가가 안 되어 있네요. 그럼 여기서도 똑같이 item string 추가를 해주고 카테고리를 넣어줍니다. 다시 원래 앞에 걸로 돌아가서 다시 작성을 하게 되면 이렇게 카테고리가 나타나고, 여기다 카테고리를 넣어줘야 되는데 여기도 회색으로 뜨는 이유가 여기서 똑같이 파라미터를 추가를 해주면 됩니다. String으로 카테고리, 여기서 send add item 이벤트를 수정을 했으니까 그 밑에 있는 to client, edit event to client도 수정을 해줄게요. 여기서는 아까 전에 만들었었던 함수를 여기서 사용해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얘는 없어져도 되겠죠? 여기 있는 거를 복사를 해서 붙여넣기 한 다음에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변경을 해줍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수정하는 것도 똑같이 변경을 해줄게요. 여기도 파라미터를 하나 추가를 해서 여기 보시면은 또 카테고리가 안 돼 있는 거 보니까 여기도 추가를 해줘야겠네요. 여기 modified event, 여기도 string 타입으로 카테고리를 추가를 해주고 다시 돌아가서 카테고리를 넣어줍니다. 그럼 얘도 똑같이 얘를 작성을 했으니까 to client도 작성을 해줘야겠죠. 얘도 아까 전에 to client 작성했었던 것처럼 똑같이 작성을 해주면 됩니다. 아까 추가했었던 이 함수를 사용을 해서 여기를 탭으로 바꿔주고 여기는 같은 거 넣어줬으니까 이렇게 써도 상관은 없겠지만 이런 식으로 적으면 되겠죠. 그 다음은 has space for 함수를 수정을 해주도록 할게요.
item info에 있는 카테고리라고 이렇게 선언을 해주고, 그 다음에 아까 전에 작성했었던 getTab 여기서 아이템 카테고리를 여기다가 넣어줍니다. 여기서 탭으로만 이렇게 넣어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여기에 뭐 탭 01이 오든 02가 오든 03이 오든지 전부 다 이렇게 돌아갈 거니까 이런 식으로만 수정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제 아이템을 삭제하는 것도 수정을 또 해줘야겠죠. 여기 보시면 send item remove event 여기도 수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파라미터를 하나 추가를 해주고 string 타입의 카테고리로 추가를 해줍니다. 여기도 이벤트에서 아마 카테고리가 추가 안 돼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이벤트에서 removed 이벤트에서 property를 추가를 해주면 되겠죠. 여기서 카테고리로 추가를 해주고 다시 작성하던 대로 가서 이어서 작성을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도 이제 send item removed 이벤트에다가 수정을 했으니까 그 밑에 있는 to client도 여기도 수정을 해줄게요. 여기는 지금 이런 식으로만 되어 있는데 여기를 만약에 탭 03, 01, 02 뭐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한다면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카테고리 얘를 받아와서 여기도 else if 사용하고 else if 사용해서 얘는 지워주고 이런 식으로 해주면 작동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삭제하는 거에 이어서 여기 remove item at 여기도 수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는 방식이 아니라 아까 앞에서 미리 만들었던 그 함수를 사용하는 게 좋겠죠. 그럼 여기서도 파라미터 하나 추가를 해서 string으로 카테고리를 넣어주고, 여기 스택에서 이게 아니라 그냥 탭이 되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도 지금 인수가 충분하지 않다고 하니까 여기도 똑같이 카테고리를 추가를 시켜주면 됩니다. 여기도 이런 식으로 작성하면은 remove at도 수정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UI에서 변경되는 값을 이제 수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 보시면 scroll view 하나 있고 슬롯 리스트도 하나가 있는데 얘네들도 똑같이 다 추가를 해줘야 되니까 총 4개를 추가를 해주고 여기는 탭 02, 탭 03 해주고 타입은 테이블로 변경을 해주고 그 다음에는 이 scroll view도 똑같이 복사를 해줄 거예요. 여기 scroll view는 탭 01 scroll view, 여기는 탭 02 scroll view, 여기는 탭 03 scroll view, 이런 식으로 수정을 해주면 되겠죠. 여기도 entity, entity. 그럼 이제 여기서 그 다음은 on begin play에서 여기 property에서 선언했던 여기 뭐 entity라든지 이런 것들을 연결을 시켜줘야 되는데 지금은 아직 inventory UI 작업을 아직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여기 preset에 있는 inventory만 사용했기 때문에 여기는 다음에 inventory를 작업할 때 여기서 추가하는 걸로 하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추가를 변경을 안 했던 게 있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 serialize에서 여기 item stack이 아직 있습니다. 얘네들은 이 데이터 테이블에서 가져오는 거니까 탭 01 대문자로 쓰면 되겠죠. 여기도 탭 02, 여기는 탭 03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저번 시간에 이어서 기본 inventory에다가 이제 카테고리, 3개의 카테고리를 추가하는 작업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아직 UI 작업은 되어 있지 않은데 이 UI 작업들은 다음 시간에 이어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